아, 잘 까네. 달인 나겠다. 달인.
오, 다 깠다.
달인 나겠다.
반.
예, 여기서 났던 거예요.
반 나눠줘.
거기서 <laughs>
반 잘라줘.
거기서 나온 거예요?
반 잘라줘야지.
야, 거기서 나온 거 어떻게 알아, 그래?
우와.
와.
이야.
진우가 거기서 나온 거 어떻게 알아?
뭐야? 깠더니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
<laughs> 뭐야, 다 알맹이가 다 찢어졌네.
뭐예요?
응? 아들. 알맹이가 다 찢어져 버렸어. 맛있어? 맛이 어때? 맛이 어때? 상큼해? 맛이 없어? 대답을 해줘야지, 아들아.
네, 맛있어요.
맛이 있어요.
이거 떨어졌어.